안녕하세요. 시즌 투로 돌아온 공간 그리고 공감의 공인중개사 박은주입니다. 오늘은 충북 청주의 매물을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청주는 터미널 개발공사가 한참 진행 중으로 이천이십사 년 완공 예정이며 터미널 개발공사 외에도 개발이 진행 중인 곳들이 많아 숙박업소의 전체 공급량이 줄어들고 있는 추세입니다. 숙박업소의 공급이 줄어드는 만큼 주변 모텔들의 매출은 늘어날 것으로 기대가 되며 청주는 개발로 인해 집가 또한 계속 상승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오늘의 매물은 이천이십일 년 유월 리모델링 공사를 완료하였으며 현재 직원들만 오토로 운영 중인 모텔입니다. 건물주는 수도권에 거주 중이며 다른 사업도 같이 하고 계셔서 한 달에 한 번도 모텔에 방문하시기 힘드시다고 합니다. 이러한 이유로 관리가 힘들어 지가가 상승 중인 지역임에도 매수 원가에 매도 의뢰를 하셨습니다. 그럼 오늘의 매물 상세 내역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자료 화면을 같이 보실까요? 매물 번호 오칠팔, 매매가 삼십일억 원, 융자 이십이억 원, 객실 삼십오 실, 주차 열 대 이상 가능합니다. 월평균 매출은 현재 오천만 원 내외이며 총 매출 중 어플과 카드 비율이 십 퍼센트 이하라고 합니다. 융자 금액은 개인의 신용도 및 금융사의 정책에 따라서 변동될 수 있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자료 화면을 참고하세요. 모텔의 부대 시설로는 전객실 넷플릭스 시청이 가능하며 전객실에 공기청정기와 비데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객실 타입은 네 가지 타입이며 스탠다드 룸, 커플 피씨룸, 비즈니스 트윈룸, 디럭스 룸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오늘은 충북 청주의 지가 상승과 매출 상승이 가능한 모텔을 소개해 드렸습니다.
지금 시청하고 계신 영상 하단 더보기란을 보시면 공간 그리고 공감 홈페이지가 보이실 거예요. 홈페이지 접속 후 매물 정보를 클릭하시면 다양한 매물이 올라와 있으니 더 많은 지역의 좋은 매물들을 확인하시고 싶다면 꼭 둘러봐 주세요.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공간 그리고 공감의 공인중개사 박은주였습니다. 감사합니다.